오늘날 우리 사회는 깊은 갈등과 분열 속에 놓여 있습니다. 정치적 이념, 세대 간의 가치관 차이, 경제적 불평등 등 다양한 요인들이 서로를 향한 날선 증오와 비판을 부추기고 있습니다. 정치권은 극심한 대립과 갈등으로 점철되어 있으며 국민은 진영 논리에 갇혀 서로를 적대시하고 있습니다. 이 정치에 휘말려 우리 기독교도 요즘 아주 극심한 고통을 겪고 있습니다. 세대 간의 갈등 또한 심화하여 젊은 세대는 기성세대의 낡은 방식을, 사고방식을 비판하고 기성세대는 젊은 세대의 책임감 부족을 질타합니다. 경제적 불평등은 사회적 불만과 갈등을 폭발시키고 가진 자와 가지지 못한 자 사이의 틈새를 더욱 벌리고 말았습니다. 특히 온라인 공간에서는 익명성에 숨어 상대를 비난하고 공격하는 행위가 만연하며 이는 사회 전체의 불신과 적대감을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로 인하여 스스로 목숨을 버리는 이들이 점점 늘어나고 있습니다. 지난주 우리는 한 젊은 여배우 고 김새론 양의 안타까운 소식을 들었습니다. 25살, 너무 이른 죽음이 가슴을 너무 아리게 합니다. 음주운전으로 큰 실수를 하고 이에 따라 온갖 비난과 폭언, 욕설이 온라인상의 도배가 되었습니다. 생활고에 시달린다는 뉴스 하나에도 거짓말이라고 쏘아붙였고 카페 아르바이트 뉴스에도 온갖 비난이 쇄도했습니다. 넷플릭스 드라마에 출연했는데 온갖 비난으로 인해 그의 연기는 삭제되었고요. 연극으로 복귀를 모색했을 때도 비난 여론으로 결국 무산되었다고 합니다. 급기야 개명을 하면서까지도 복귀를 꿈꿨지만 더 이상 자신이 할 수 있는 일이 없다는 결론을 내리고 스스로 목숨을 끊는 지경에 이르고 말았습니다. 너무나 안타까운 죽음이 아닐 수 없습니다. 이런 안타까운 소식이 온 뉴스에 떠들고 있어도 여전히 우리는 끊임없이 서로를 향해 날카로운 비난과 공격을 퍼붓고 있습니다. 온라인 공간은 익명성에 숨어 상대를 비난하고 공격하는 행위가 얼마나 만연한지 모릅니다. 이로 인해 사회 전체의 불신과 적대감을 좀 더 심화시키고 있습니다. 이런 악순환은 우리 사회를 더욱 깊은 갈등과 분열로 몰아넣고 있습니다. 우리는 과연 이러한 증오와 분열의 악순환을 끊어낼 수 있을까요?
우리에게 필요한 것은 비난과 증오가 아닌 예수 그리스도의 사랑과 용서가 아닐까요? 우리 사회는 과연 예수 그리스도의 이러한 사랑을 받아들일 준비가 되어 있을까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께서 가르치신 사랑의 역설, 역설적인 사랑을 함께 묵상하고자 합니다. 이 말씀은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사랑의 개념을 뛰어넘어 원수를 사랑하고 자비로운 마음으로 다른 사람을 대하며 판단하지 않고 용서하는 삶을 살아가도록 우리에게 도전을 줍니다. 예수님께서는 이 말씀을 통해 제자들이 세상의 방식과는 전혀 다른 삶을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세상은 미워하는 자를 미워하고 악한 자에게 악으로 당연히 갚아야 한다고 가르칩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으로 악을 이기라고, 이것이 진정한 제자의 모습이라 가르치고 있습니다. 이러한 예수님의 가르침은 때로는 우리에게 너무나 어렵고 비현실적으로 느껴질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께서 불가능한 것을 우리에게 요구하시는 것이 아닙니다. 그분은 우리가 성령의 능력으로 이러한 삶을 살아가기를 요청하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참된 제자로서 어떻게 살아야 할지 고민하고 그리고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과연 우리는 주님의 말씀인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그 말씀을 순종하고 있는지 우리 자신을 되돌아보아야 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사랑을 다시 한번 깨닫고 그 사랑으로 세상을 변화시켜 나가는 참된 제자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첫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역설적인 사랑으로 남을 대접해야 합니다. 31절입니다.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너희도 남을 대접하라. 대접하다에 해당하는 헬라어 텔로라고 하는 단어인데 주다, 나누어 주다, 내가 가지고 있는 것을 나누는 것을 말합니다. 예수님께서는 남에게 대접을 받고자 하는 대로 남을 대접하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기에서 남은 누구이고 남을 어떻게 대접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일까? 27절과 28절을 봅니다. 그러나 너희 듣는 자에게 내가 이르노니 너희 원수를 사랑하며 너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하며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위하여 축복하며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하여 기도하라.
예수님께서는 제자들에게 뭐라고요? 원수를 사랑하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남은 누구를 얘기합니까? 원수를 가리킵니다. 남인 원수를 사랑하는 방법, 여기에서 세 가지를 제시하고 있습니다. 27절 중반에 너희를 미워하는 자들을 선대해야 하고, 28절에 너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야 하고, 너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는 당시의 사회적 통념과는 정반대되는 개념이었습니다. 유대인들은 율법에 근거하여 원수를 미워하고 저주하고 모욕해도 된다고 그렇게 생각했고 그렇게 살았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는 원수를 사랑해야 한다고, 그래서 원수를 미워하지 않고 선대해야 하고 그들을 저주하기보다는 축복해야 되고 그들을 모욕하기보다는 그들을 위해 기도해야 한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한마디로 말하면 원수에게 선을 베푸는 역설적인 사랑을 실천해야 함을 말씀하셨죠. 또 29절과 30절입니다. 너의 이 뺨을 치는 자에게 저 뺨도 돌려대며 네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내게 구하는 자에게 주며 내 것을 가져가는 자에게 다시 달라 하지 말며. 자, 예수님께서 뭐라고요? 뺨을 치는 자에게 다른 뺨도 돌려대고 겉옷을 빼앗는 자에게 속옷도 거절하지 말라 말씀합니다. 29절과 30절은요, 제자들이 부당한 대우를 받았을 때 복수하지 않고 오히려 관용과 사랑으로 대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그대로 실천한 사람 여러분 아시죠? 바로 예수 그리스도 자신이십니다. 먼저 예수님은 뺨을 맞고 빼앗기며 고통으로 살아가는 가난하고 소외된 사람들을 먼저 챙기셔서 그들을 따뜻하게 대하여 주셨습니다. 병든 자를 고치시고 배고픈 자를 먹이시며 죄인과 세리들과 친구가 되어 주셨습니다. 예수님은 사회적으로 소외되고 용납받지 못하는 사람들에게도 먼저 차별 없이 사랑을 베풀으셨던 것이죠. 그리고 예수님은 평생 자신을 미워하고 박해하는 사람들 또한 역설적인 사랑으로 대하셨습니다. 침을 뱉고 구타하는 로마 군인들을 정죄하지 않으셨고요. 붙잡힌 예수님을 버리고 도망간 제자들과 자신을 부인한 제자 베드로를 용서하여 주셨으며 십자가에 못 박히도록 허락한 빌라도를 비난하지 않으셨고 십자가에 못 박히는 순간에도 자신을 조롱하는 그 사람들을 위해 기도하셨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통해 원수를 사랑해야 합니다. 우리를 미워하는 자를 선대해야 하고요. 우리를 저주하는 자를 축복해야 하고요. 우리를 모욕하는 자를 위해 우리는 그 사람을 위해 기도할 수 있어야 합니다. 여러분, 이게 쉬운 일일까요? 정말 어렵습니다. 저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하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이런 역설적인 사랑을 우리는 실천해야 합니다. 요한복음 14장 21절에 나의 계명을 지키는 자라야 나를 사랑하는 자니라는 이 주님의 말씀을 우리가 기억하여 원수를 사랑하는, 즉 남을 대접하는 삶을 살아야 합니다. 남을 대접하는 것, 즉 원수를 사랑하는 것은 우리 주님이 우리에게 가르쳐 주신 그분의 계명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주님의 계명인 원수를 사랑하여 대접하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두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역설적인 사랑으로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 합니다. 36절입니다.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도 자비로운 자가 되라. 너희 아버지의 자비로우심 같이. 너희 아버지, 우리 하나님이시죠. 우리 하나님이 어떻다고요? 자비로우시다고요. 자비에 해당하는 헬라어 오이크틸몬이라는 단어인데 동정과 연민의 뜻이 있습니다. 즉 하나님이 자비롭다는 것은 하나님이 인간에게 자비와 연민을 가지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인간을 불쌍히 여기시고 인간을 긍휼히 여기신다는 그 의미가 여기에 담겨져 있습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하나님이 정말 자비로우십니까? 하나님이 정말 자비로우신가요? 네, 자비롭시죠. 그럼 왜 자비롭다고 말할 수 있습니까? 하나님께서 우리의 죄를 용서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우리 스스로 해결하지 못하는 죄를 하나님의 아들이신 예수님을 통해 완전히 해결해 주셨기 때문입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자비로우신 분이 틀림이 없는 사실이지요. 그러므로 우리가 하나님의 자비를 우리가 받았기에, 그러므로 오늘 우리도 어떻게 해요? 자비로운 자가 되어야 한다는 겁니다. 이 말은 즉 우리에게 원수 같은 사람에게도 어떻게 해요? 자비를 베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러면 우리에게 원수 같은 사람은 누구입니까? 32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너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사랑하는 자는 사랑하느니라.
믿는 성도는 우리를 사랑하는 자만을 사랑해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미워하는 자들도 어떻게 해요? 사랑해야 한다는 거죠. 또 33절입니다. 너희가 만일 선대하는 자만을 선대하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이렇게 하느니라. 믿는 성도는 우리에게 선하게 행동하는 사람에게만 선을 행해서는 아니 된다는 겁니다. 우리를 잘 대해주지 않고 또 우리를 어렵게 하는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는 것이죠. 또 34절입니다. 너희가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구워주면 칭찬받을 것이 무엇이냐? 죄인들도 그만큼 받고자 하여 죄인에게 구워주느니라. 받기를 바라고 빌려주는 건 뭐냐? 이자놀이, 돈놀이를 얘기를 합니다. 믿는 성도는 이자 받기를 바라고 사람들에게 빌려주는 것, 이건 칭찬받을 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빌려줄 수 있습니다. 그런데 받을 수 없는 어려운 형편에 놓여 있는 이 원수에게 돈을 빌려주고 그 이자까지 받으면서 살려고 하는 그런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바람직하지 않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가난하고 어려운 상황에 있는 그 원수라 할지라도 그들에게 돈을 꾸어줄지라도 그 이자까지 받으려고 하는 것은 그리스도인으로서 온전한 모습이 아니다라고 하는 것이죠. 35절입니다. 오직 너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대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말고 꾸어주라. 그리하면 너희 상이 클 것이요 또 지극히 높으신 이의 아들이 되리니 그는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시니라. 아멘. 세상 사람들처럼 똑같이 단순히 자신을 사랑하는 사람만 사랑해서는 아니 됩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것처럼 원수를 사랑하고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주는 것이 진정한 사랑이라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는 하나님께서 은혜를 모르는 자와 악한 자에게도 인자하셨듯이 제자들 역시 자비로운 마음으로 다른 사람에게 선을 행해야 함을 말씀하고 있습니다. 이런 이야기를 소설로 쓴 게 있죠. 프랑스의 작가 빅토르 위고가 그의 소설 레 미제라블에서 장발장이라고 하는 그 인물을 통해 자비로운 사랑의 모습을 보여줍니다. 장발장은요, 가난하여서 빵을 훔치다가 그만 19년 동안 감옥 생활을 하게 됩니다. 출소 후 장발장이 미리엘 주교의 집에서 하룻밤 묵게 되었고, 이 미리엘 주교는 자기가 가지고 있는 귀한 그 은접시에다가 음식을 차려주었는데, 장발장 그 은접시에 욕심이 생겨서 그 접시를 훔쳐서 도망가다 경찰에 붙잡히게 되죠. 하지만 미리엘 주교는 그 은식기는 자기가 장발장에게 준 것이라며 장발장에게 도리어 은식기를 주며 그를 용서해 주었습니다.
장발장은 자신을 용서해 준 미리엘 주교의 그 역설적인 사랑, 즉 자비로움에 감격하여 이후에 어려운 사람들을 돕고 자신의 죄를 뉘우치며 살아가는 또 자비로운 모습으로 삶을 살아가게 됩니다. 이 장발장의 이야기는 우리에게 진정한 자비는 단순히 동정심을 넘어 다른 사람을 용서하고 사랑하는 마음에서 비롯됨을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는 예수님의 말씀을 따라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자비는 단순히 다른 사람을 불쌍히 여기는 것이 아니라 그들의 고통에 함께 참여하고 그들을 위해서 우리가 가진 것으로 도와주고 협력하고 베풀고 나누어주는 사랑을 말합니다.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고 그들에게 선을 베풀어야 합니다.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다른 사람에게 주어야 합니다. 역시 쉽지 않은 일이지만 성령님의 도우심을 받아 우리는 이 삶을 실천해야 합니다. 마태복음 5장 7절입니다. 긍휼히 여기는 자는 복이 있나니 그들이 긍휼히 여김을 받을 것이며. 우리가 다른 사람을 긍휼히 여기면 우리 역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긍휼을 베풀어 주신다는 겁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자비를 베풀면 우리 역시 하나님의 자비를 받음을 말씀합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자비를 베풀며 살아가는 저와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마지막 세 번째로 예수님의 제자인 우리는 역설적인 사랑으로 헤아리지 말아야 합니다. 38절 끝에 너희가 헤아리는 그 헤아림으로 너희도 헤아림을 도로 받을 것이니라. 여기에서 헤아리다 라고 하는 것은 재다, 측정하다 라고 하는 것인데, 이것은 어떤 사물을 재고 측정하는 것이 아니라 사람을 재고 측정하는 것을 얘기를 합니다. 어떤 사람에 대해서 마치 자를 가지고 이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판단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우리가 사람을 판단하면 주로 어떻게 해요? 비판하고 그 사람을 정죄하죠. 그래서 38절 끝 말씀은 우리가 남을 비판하고 정죄하는 그 판단으로 말미암아 우리도 비판받고 정죄받을 수 있음을 말씀하고 있는 겁니다. 따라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37절입니다. 비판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비판을 받지 않을 것이요. 정죄하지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정죄를 받지 않을 것이요. 용서하라. 그리하면 너희가 용서를 받을 것이요. 먼저 뭐 하라고요? 비판하지 말라고 합니다. 비판하지 말아야 우리도 비판받는 것이 줄어들고 없어질 수 있습니다. 정죄하지 말아야 됩니다. 그러면 우리도 정죄받지 않게 되는 것이죠.
자, 여기서 우리가 기억해야 할 것이 있습니다. 우리가 비판하지 않고 정죄하지 말아야 할 이유가 있습니다. 그 이유는 우리가 다른 사람의 잘못을 판단하고 그리고 정죄할 권리가 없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모두 죄인입니다. 우리는 우리의 죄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심판을 받아 마땅한 존재입니다. 그러기에 우리가 감히 어찌 남을 비판하고 정죄할 수 있겠습니까? 그리고 무엇보다 중요한 건 뭐라고요? 용서하는 것이다 입니다. 그래야 원수들도 우리를 용서하여 주는 것이고 또 우리가 용서해야 하나님께서 우리를 온전히 완전히 용서해 주는 것이죠. 예수님께서는 다른 사람을 용서하라 말씀하셨습니다. 우리가 다른 사람을 진정으로 용서할 때 예수님은 우리를 용서하여 주시는 것이죠. 원수 같은 이웃을 용서한다는 건 너무나 어려운 말씀이지만 용서받을 수 없는 죄인인 우리가 먼저 용서받았기에 우리도 이웃을 용서해야 하는 것입니다. 용서는 우리가 반드시 지켜야 하는 하나님의 계명이며 또한 우리 주님이 말씀하신 예수 그리스도의 계명이기도 합니다. 38절입니다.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곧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하여 너희에게 안겨 주리라. 또 주라고 말씀합니다. 누구에게 주라는 것일까요? 빼앗는 자에게 그냥 주라는 것이기도 하고 원수이지만 더 이상 생활에 어려움이 있고 힘든 일이 있는 그 사람에게 그냥 아낌없이 주라는 그런 의미가 되기도 합니다. 힘이 있는 원수가 빼앗으면 어떻게 해요? 그냥 주라는 겁니다. 이제 아무것도 없는 원수라면 그냥 내 스스로 그 사람에게 주는 그런 삶을 살아가라 라고 하는 것이죠. 주라 그리하면 너희에게 줄 것이니. 원수 같은 자에게 주고 빼앗긴다 하더라도 하나님이 어떻게 해요? 우리에게 다시 주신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면 얼마나 주신다고요? 후히 되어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우리에게 안겨주리라. 우리가 준 것보다, 우리가 빼앗긴 것보다 훨씬 더 많이 우리에게 다시 되돌려 주신다라고 하는 것이죠. 다시 말하면 우리가 다른 사람에게 줄 때 우리 역시 하나님께로부터 풍성한 베품을, 풍성한 보상을 받게 됨을 말씀합니다. 성경 구약 열왕기 상하는 이스라엘이 남북으로 나눠진 시대에 기록된 말씀입니다. 그중 엘리야라고 하는 인물이 있는데 이스라엘의 폭군인 아합이 다스리던 시대에 활동했던 선지자입니다.
엘리야는 내 말이 없으면 수년 동안 비도 이슬도 있지 아니하리라 라고 하는 아주 무서운 재앙의 말을 선포했습니다. 이로 인해 이스라엘에 비가 내리지 않았고 가뭄이 들어서 이제 먹을 양식이 떨어지고 말았죠. 아합은 이 엘리야 선지자를 잡기 위해서 쫓아다녔는데 엘리야는 이 손을 피해 도망을 다녔고요. 까마귀가 물어주는 그 음식을 먹으며 연명하고 있었습니다. 그러다가 하루는 사르밧 지방을 지나다가 그 지역 과부를 만나게 되었고 배가 너무나 고팠던 엘리야는 그 과부에게 먹을 것을 요청하죠. 하지만 이 과부도 역시 뭐예요? 먹을 음식이 딱 한 끼밖에 남지 않았습니다. 그 음식을 마지막으로 먹고 아들과 함께 죽으려고 마음먹고 있었는데요. 엘리야가 그 가루로 먼저 자기를 위해 작은 빵을 만들어 오고 남은 것으로 자기와 아들을 위해 만들어 먹으라 라고 합니다. 그러면 과부의 집에 있는 통의 가루가 떨어지지 아니하고 그 병의 기름이 없어지지 아니하리라고 엘리야가 이야기합니다. 과부는 이제 한 끼밖에 남지 않았는데 그것을 빼앗으려고 하는 그 엘리야가 마음에 들지 않았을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엘리야의 그 말을 듣고 순종했고요. 엘리야 말대로 음식을 나누어 주었더니 놀라운 기적이 일어나죠. 통의 가루와 병의 기름이 그 가뭄이 있는 그 시대에 떨어지지 않게 되는 기적을 누리게 됩니다. 비록 가진 것이 거의 없었지만 먼저 베풀고 나누었더니 누르고 흔들어 넘치도록 풍성하게 베풀어주는 하나님의 그 놀라운 은혜를 경험하였던 것입니다. 로마서 12장 20절입니다. 네 원수가 주리거든 먹이고 목마르거든 마시오라. 정말 마음에 들지 않는 그 사람이라 할지라도 그 사람의 상황이 너무나 안 좋다면 우리는 어떻게 해요? 그 사람에게 선을 베풀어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께 온전히 영광 돌리는 역설적인 사랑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러므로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남을 판단하지 마시고 비난하지 마시고 정죄하지 마시고 오히려 우리를 비난하고 정죄하는 자를 용서하며 살아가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어야 하겠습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는 누가복음 6장 27절에서 38절까지의 말씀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의 그 놀라운 역설적인 사랑을 함께 생각하고 묵상했습니다. 우리는 첫 번째 대지에서 남을 대접하는 삶을 이제 배웠습니다. 원수를 사랑하여 먼저 미워하는 자들을 선대하고 또 저주하는 자를 축복하며 모욕하는 자를 위해 기도하는 것, 이것이 바로 남인 원수를 대접하는 방법입니다. 두 번째 대지에서 자비로운 자가 되는 삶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원수를 사랑하고 선을 행하며 아무것도 바라지 않고 빌려주는 자비로운 사람이 되어야 합니다.
세 번째 대지에서는 헤아리지 않는 삶을 배웠습니다. 우리는 다른 사람을 비판하거나 정죄하지 않고 오히려 용서하며 그 사람에게 우리에게 있는 것을 베풀고 나누어야 합니다. 이 모든 것 정말 쉽지 않죠. 그러나 누구를 통해? 성령 하나님을 통해 우리는 이 선한 사랑, 역설적인 사랑을 실천하며 살아가야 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역설적인 사랑을 받아 살아가는 우리가 진정한 이웃을 사랑하며 살아갈 수 있는 그런 성도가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드립니다.